자, 이번에는 온몸으로 밀고 당기는 힘을 기르자입니다. 아까 좀 전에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나이 들면 키가 작아진다 했잖아요. 그죠? 그럼 어떻게 해야 되세요? 몸을 이렇게 늘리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런 것처럼 우리 몸은 이렇게, 음, 이렇게 밀고 당기는 힘, 이 손에만 있는 게 아니고 신체 내에서도 이렇게 밀고 위로 밀고 아래, 위, 위아래로 밀고 이렇게 당기는 힘들이 작용하고 있어요. 그 힘을 우리가 살려서 이제 몸을 이제 정상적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죠. 그래서 밀고 당기는, 어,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하여튼 신체를 밀고 당긴다. 어떻게? 손으로 밀고 당기고, 아, 체간도 밀고 당기고 이런 것이 가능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머리를 저으고요. 자, 이 상태가 되면 몸을 쫙 펴, 아래 위로 쫙 길게 해가지고, 자, 발끝을 당기고, 밀고, 당기고, 밀고, 당기고. 물론, 다리는 이제 팔을, 발을 밀고 당기는데, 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한번 밀고, 쭉 밀고, 당기고, 풀고, 시. 자, 그 다음에요, 바로 누워서, 이렇게 해서 약간 물고기 자세를 가슴, 이 상태에서 다리를 최대한 밀어보십시오. 쭉 밀고, 머리도 이렇게 바닥으로 누르면 몸이 전체적으로 미는 형태가 돼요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 내쉬며 후, 후, 하나, 둘, 셋. 풀고 한 번 더 할게요. 내쉬며 하나, 둘, 셋. 풀고 쉬. 자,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밀고 당기는 느낌 알겠죠?